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 시간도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며 성령의 빛으로 이끄시어 바르게 말하고 바르게 생각하고 바른 마음으로 당신의 복음의 말씀, 좋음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또 이 시청자들을 위해서도 성령의 빛으로 비추시어 그들의 마음을 일깨워 주시어 빛을 주시어서 인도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이제 예수님의 그 승천을 지내고 이제 성령 강림이 돌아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안 계시면 마치 배터리가 떨어져서 핸드폰이 안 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또 전화기가 저, 그 전류가 흐르지 않아서 수신과 하는, 어, 우리가 이제 하느님을 만나는 것은 어, 기도거든요. 기도는 하느님과 만나기 위해서 하는데, 우리는 기도를 일방적으로 우리 말만, 우리 소원만 떠들어대고 말아요. 그러면 이게 기도가 아니에요. 대화이기 때문에 만남은 대화가 있어야 하고, 대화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제 내가 말씀드렸으면 조용히 침묵하는 시간을 가지고, 내가 만약 이번 어, 기도는 삼십 분 해야겠다. 처음에는 삼십 분도 좀 시작해서, 아, 한 시간 동안 성체나 또 집안의 고요한 곳에 앉아서 기도해야겠다. 그리고 내 말씀을 드렸으면 이제 듣는 것, 경청하는 것. 그래서 한 시간을 딱 타이머 맞춰 놓고 또 일 초 전에, 뭐 일 분 전에 당신의 말씀을 내 내면에서 침묵의 공간에서만이 들을 수 있어요. 말이라는 건 이 세상에 있는 세계고, 침묵은 하느님의 나라의 신비를 우리에게 주는, 아, 것이기 때문에 그 하느님의 말씀의 신비로 우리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침묵 속에 들어가야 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이게 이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야 해요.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고 또 그 위로의 영이시고 보호자의 영이시고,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구약시대는 야외 하느님의 시대예요. 사실은 신약시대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신 시대고, 이제 그 승천하시고 부활하셔 승천하신 후에 이제 성령의 시대가 임한 거예요. 교회와 성령 안에, 아, 교회 안에 성령이, 교회라는 거, 그 신자들의 단체 안에 성령이 머물러서 예수님께서 어, 내가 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다, 아, 너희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고 또 기억하게 하도록 성령께서는 너희들에게 에, 저게 된다. 성령의 궁전이라고 그랬잖아. 세례를 받으면. 그럼 세례를 받았으면 아, 이제 성령께서 나에게 임하세요. 대죄가 없는 한 나한테 성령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 성령의 빛으로 이제 우리가 살아가, 무슨 일을 하든지 성령의 이름으로 하고, 성령 안에 내 계셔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위로자이신 성령이시다 하는 것을 늘 깨달으면서 살아야 할 거. 지난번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난번 그 승천 대축일에 밖에 나가서 하늘을 쳐다보면서 왜 너희들이 그 천사들이 두 천사들이 저 하늘만 쳐다보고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했거든. 우리는 세속 안에서 살고 세속에서 어, 당신의 진리를 증거해야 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그래서 에, 이제 성령, 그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세상에서 그 세상에 에, 세상에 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값비싸고 가성비가 비싼 것이 과연 무엇일까? 그런 생각 해봤거든요. 여러분 생각에 무엇이겠어? 세상 이 우주 만물을 만드는데 가령 예수님, 저 하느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이 만들었다면 가장, 하여튼 하느님께서 가장 귀한 것을 만들었는데 그건 뭐냐? 우주 만물일까요? 인간이에요. 이게 가성비가 가장 비싼 게 <laughs> 이 우주 만물을 인간에게 넘겨주셨거든요. 너희들이 그 다스리라고.
그러니까 나 같은 미천한 인간이 저 태양과 달과 별들 수많은 이 세상의 삼라만상 피조물들의 주인으로서 넘겨주셔서 이 우주라는 것은 무한한 공간 속에 지금 있다고 그러잖아요. 거기서 한 점도 안 되는 먼지맛도 못하는 나, 우리 인간을 위해서 어, 너무나 그 가성비가 너무 비싼 인간이 아닌가. 인간은 어, 생명 온 천지를 얻고라도 인간의 자기 영혼을 잊어버리면 무엇에 쓰겠느냐 이런 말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저기고, 어, 성령 강림 때 여러분은 성령을 충만히 받도록 단 주일날 이게 준비를 해야 하는데, 오늘 성령께 대한 어, 것을 준비하려다가 그 언어, 말에 대해서 지난번에 이야기했잖아요. 뒷담화 같은 거. 음, 그래서 오늘은 진짜 그럼 우리가 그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그, 어? 말이라는 소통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결국 상대에 대한 존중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은은하게 배어나는 향기와 같은 말, 감추려 해도 드러나게 되는 진정성, 또 마음에서 우러나는 말을, 마음에 없는 말을 하는 것이 거짓말이에요. <laughs> 마음에 있는 것을, 그 생각에 있는 것을 이렇게 말로 표현해야 그것이 진실된 말이고, 거짓말이라는 거짓자에서 나온, 가지, 거짓 자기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점점 점점 참자, 진실한 나됨, 그리스도에 닮은 나됨이 되어야 말도 진실성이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화를 잘하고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경청하는 어, 태도가 잘 돼야 한다고 그럽니다. 경청하는 것은 상대의 말에 반응하는 것이고, 눈을 맞추고 가능하면 미소를 짓고 고개를 끄덕끄덕. 근데 우리 성당에서 그 미사 때 강론을 하다 보면요, 눈을 맞지도 않고 눈 감고 있고 또 이렇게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도 없고 미소 짓는 사람도 없고 그냥 우거지상으로 의무적으로 미사하는 거 아니거든요. 미사라는 건 제가 말해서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천국이라고 그랬어요. 하늘이 열리고 지성소가 내려오는.
음, 그래서 어, 존중과 배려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 근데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어, 스티브 코비라고 유명한 그 대화 어, 세계적인 학자죠. 경청에 이게 듣는 경청의 단계가 이제 다섯 가지인데 그냥 대충대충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건성건성 듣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듣는 척 하는 거예요. 그냥 마음은 딴 데가 있어요. 생각은. 그 다음에 선택적으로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리고 에, 귀, 이제 네 번째는 좀 귀 기울여서 어, 듣고, 그러니까 그, 어, 괴테는 그, 어, 그 귓속에 귀로 듣고, 어, 말 속에 말로 하라고 그랬어요. 말이라는 건 귀 속에 귀로 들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공감적 경청, 이제 너에게 내가 공감한다는 그런 제스처를 쓰고, 뭔가 이제 그 다음에는 공감적 경청은 몸과 마음을 다해서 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하는 대화자도 그냥 가만히 우리 그 성당에서 보면 어, 그 강론할 때 보면 뭐 몸을 꼿꼿이 이렇게 써놓고 그냥 어, 뭐 원고 갖다 놓고 들여다보고 어, 저 강론하고 그러는데, 사실은 내 생각입니다. 강론은 애워서 눈을 맞추면서 바디랭귀지, 바디랭귀지가요, 그 표정과 이게 몸짓이 언어보다 크답니다. 너, 너 죽어, 어, 너 정말 내가 미워 죽겠어 보다도 말 한마디 없이 빠른 말 하나 치는 게 더 센 거예요. 침묵의 언어가 오히려 어, 말하는 언어보다 더 크기 때문에 칠십오 퍼센트가 말하는 사람의 제스처가 담당한답니다. 음, 그걸 우리가 생각하면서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언어의 여섯 가지 유형, 유형의 사람들이 있어요. 언어를 말하는 사람들. 여러분들 친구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요. 이것을 알고 사람과 대화하고 모여서, 근데요, 그 친구들하고는 그 심리학적으로 보면은 되게 그냥 즐겁고 장난치고 유쾌한 말만 해라는 거예요. 어떤 친구가 있는데 계속 가서 자기 고민과 또 자기 그, 그 부정적인 일과 걱정과 근심적인 것만 만날 때마다 하면요, 그 친구도 이 거울 효과가 있어서요, 기를 뺏어가 버려요. 근데 저 친구가 맨날 부정적인 말만 하고 막 뭐 투덜거리고 그러면 내 기가 아, 그 없어져 버리고 기를 뺏기거든요. 그리고 거울 효과가 있어서 어느새 모르게 자기도 그 사람처럼 말하게 되고 닮아가 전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친구가 좋아야 한다는 게, 근데요, 친구를 너무 심각한 말로, 아, 우리 사제들에게도 그런 그 저기 무엇인가 좀 가르치려고 하고 무엇인가 좀 하려고 하는 어, 그 태도가 우리에게도 있어요. 나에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그 특별할 경우만 하고 그냥 장난치고 즐고 부부지간에도요, 장난치고 웃기고 어, 놀고, 호모 루덴스라고 그래요. 웃기고 좀 장난치는 동물이에요, 인간이. 그래서 사실은 뭐 공놀이를 하고 어, 또 뭐 우리가 자치기를 하고 어려서 그랬잖아요. 그 땅 뺏기 하고 뭐 줄넘기 하고 또 이제 그것이 발전해서 배구가 있고 농구 또 축구, 야구 막 이렇게 가잖아요. 그것이 점점 기술적으로 발달해서 프로가 생겨서 돈 받고, 돈 받고 하는 것은 그렇게 즐거운 건 아닙니다. 잘못하면 퇴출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프로 기질로 할 것이 아니라 단순히 장난치는, 어, 이렇게 동물들이 모여서 서로 장난치고 그 원숭이들이 뭐 이 잡아주고 이렇게 저기 잡아주듯이 우리 동물은 그런 것이 기초적이 돼야 하는데 너무 심각한 이야기로만 이끌려고 하면 안 돼요. 특별한 경우에 일 년에 한두 번 그렇게 하는 게 좋고요. 그래서 그 유형이 뭐냐 그러면 이제 말과 침묵인데요. 말은 현세 세계 도구이고요. 어, 그러나 침묵은 미래 세계, 하느님의 나라의 신비의 세계의 일이에요. 근데 우리가 진정으로 크리스찬이 되려면 침묵의 기도를 할 줄 알아야, 아, 그 묵상 기도를 할 줄 알아야 하는데, 아, 교회에서 묵상 기도에 대해서 뭐 경험한 적이 없고 가르친 적이 없거든요. <laughs> 이거, 이게 문제예요. 다음에 이제 묵상에 대해서도 한번 깊이 있게 이야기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는데요. 침묵은 고독을 완전하게 하고 강렬하게 하며 침묵은 고독을 실제적인 것으로 만드는 길입니다. 사막의 영성 지도자들, 지도자들은 자들은 침묵이란 말로 하는 게 오르는 길이다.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올리는 길이고 경청하는 것이다. 아까 경청은 다섯 가지가 있었죠. 어, 공감적인 마음을 다해서 저 깊은 내면에서 내 몸과 혼과 저기를 다해서 듣는 어, 어, 경지가 돼야 하고, 그러면 말하는 언어의 여섯 가지 유형의 사람들은 뭐냐 그러면, 첫 번째, 사람들은 말을 많이 자주 하는 습관들이 있어요. 친구 중에. 그렇죠. 그러고 그냥 어, 자기 말만 떠들어대고 말할 기회도 상대에 주지 않고. 두 번째, 어떤 사람은 쓸모없는 말을 되풀이하는 습관이 있어요. 쓸모없는 말을. 어, 우리 아는 지인 중에서도 한 달에 한 번씩 만나는 지인들이 있었는데, 에, 그 자기가 그 어떤 했던 일들을 세 번, 아, 석 달 동안 만날 때마다 되풀이해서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이래서는 안 되는데, 그리고 이제 슬그머니 나는 빠질러니 너희들끼리 그냥 저기 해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습관적으로 끼어들기를 되풀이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상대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아니 도중에 끼어들어서 당, 상대의 말을 다 하지 못하게 끊어버린 거, 상대를 무시하는 것이고, 그러잖아요. 어, 그 경청하는 어, 저게 능력이 부족해. 경청을 잘해야 말을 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에, 그, 어, 습관적으로 끼어들게 하면 남이 하고 싶은 말을 끝나기 전에 못하게 하고, 네 번째로는 언제나 농담 섞인 이야기를 하는 것을 좋아해서 다른 사람들이 를 웃을 때까지 뭐 떠들어대는 사람, 이 사람은요 좀 생각해 봐야 한답니다. 거짓자를 감추기 위해서 남을 웃겨서 마치 유능한 연예인처럼 자기를 포장해서 드러나고 싶어서 만날 때마다 웃기는 이야기만 하고 실속 없는 어, 한두 번 유머스러운 한 거는 좋, 이제 끊임없이 웃을 때까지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친구들도 조-, 조심해야 해요. 어, 그리고 이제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이, 그래서 그들이 도무지 무슨 생각을 말하는지 앞뒤가 맞지 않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혹시나 상대가, 상대를 무시하고 내 말을 못 알아들까 봐서 좀 다른 사람을 낮추기 위해서 말을 장황하게 자꾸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어, 그, 너, 다섯 번째, 너무 말을 안 하는 사람. 그래서 그들이 도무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사람. 이거는 대화의 상대가 아니니까 친구 상대도 아니에요. 인간은 관계 안에서 있고 관계를 이어주는 것은 대화거든요. 그렇잖아요? 기도가 대화인 것처럼 만남이라는 것은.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로 마지막으로 꼭 알맞는 말을 꼭 필요한 만큼 할 줄 아는 것처럼, 어, 바로 아는 사람들 꼭 필요할 거 간단 요약해서, 어, 짤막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도록 하는, 어, 저기를 해야 한다. 음, 그래서 그 여러분도 혹시 알고 있는지 몰라도, 어, 또 한번, 어, 들을 기회가 있었을 텐데, 말을 위한 기도, 이해인 시인의 말에 대한 시가 너무 긴데요. <laughs> 그래도 어, 한번 읽어보고, 여러분 이제 인터넷에서 말을 위한 기도 그렇게, 에, 이해인 그럼 치면, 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자기가 인터넷 못하면, 어, 손자들이나 누구라도 해서 그 저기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시간은 이제 말을 위한, 어, 기도 이해인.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 수없이 뿌려놓은 마루, 말씨, 마르씨들이 어디서 어떻게 열매를 맺을까 조용히 헤아려 볼 때가 있습니다. 무심코 뿌린 마르 씨라도 어디선가 뿌리를 내렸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면 왠지 두렵습니다. 더러는 허공으로 사라지고 더러는 다른 이의 가슴 속에서 좋은 열매를 또는 언짢은 열매를 맺기도 했을 나, 언어의 나무, 언어의 나무라고 합니다. 주여, 내가 지닌 언어의 나무에는 멀고 가까운 이웃, 가까운 이웃들이 죽어간 그리고 작은 마루 열매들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둥근 것, 모난 것, 밝은 것, 어두운 것, 향기로운 것, 반짝이는 것. 그 주인의 얼굴은 잊었어도 말은 죽지 않고 살아서 다 나와 함께 머뭅니다.
살아있는 동안 내가 할 말은 참 많은 것도 같고 작은 것도 어, 같습니다. 그러나 말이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세상살이, 매일매일 돌처럼 차고 단단한 결심을 해도 슬기로운 말의 주인 되기는 얼마나 어려운지. 날마다 내가 말을 하고 살도록 허락하신 주여, 하나의 말을 잘 탄생시키기 위하여 먼저 잘 침묵하는 지혜를 깨우치게 하소서. 말을 잘하기 위해서 침묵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헤프지 않으면서 풍부하고 경박하지 않으면서 품위 있는 한마디의 말을 위해 때로는 진통 겪은 어둠의 순간을 이겨내게 하소서. 참으로 아름다운 언어와 집을 짓기 위해 언제나 기도하는 마음으로 돌을 닦는 마음으로 말을 하게 하소서. 언제나 진실하고 언제나 때에 맞고 언제나 책임 있는 말을 갈고 닦게 하소서. 내가 이웃에게 말을 할 때는 하찮은 농담이라도 함부로 지껄이지 않게 도와주소서. 좀 더 겸허하고 좀 더 인내롭고 좀 더 분별 있는 사랑의 말을 하게 하소서. 특히 내가 어려서부터 말로 저지른 모든 잘못, 특히 사랑을 거스른 비방과 오해의 말들을 경솔한 속단과 편견과 위선의 말들을 주여 용서하소서. 나날이 새로운 마음, 깨어있는 마음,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 언어의 집을 짓게 하소서. 언어의 집이라는 거요. 해처럼 환히 빛나는 삶을 당신의 은총 속에 이어가게 하소서. 아멘. 그리고 어, 너무 좋아서 간단한 이행시를 다시 하나 어, 읊겠어요. 어떤 결심, 이 양반이 이제 암을 어, 수술받고 이제 회복됐어. 그 많이 아플 때 쓴 어, 시 같습니다. 마음이 아, 많이 아플 때 꼭 하나씩만, 하루씩만 살기로 했다.
마음이 많이 아플 때 꼭 하루씩만 살, 몸이 많이 아플 때 꼭 한순간씩만 살기로 했다. 고마운 것만 기억하고 사랑한 일만 떠올리며 어떤 경우에도 나무 탓을 안 하기로 했다. 고요히 나 자신만을 들여다보기로 했다. 내게 주어진 하루만이 한 전생애라고 생각하니 저만치서 행복이 웃으며 걸어왔다. 여기까지 오늘 또 이십오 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아, 이제 다음에 그 성령 강림 주일에 성령을 충만히 받아서 모든 하나님의 신비를 깨닫고 알아듣고 늘 기억하면서 내가 복음화되고 내 내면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그러한 풍요로운 어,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시도록 성령께 기도합시다. 에, 강론이 자꾸만 길어진 것 같아서 이십, 오늘 이십오 분씩만 어, 하기로 했는데 너무 아쉽고 짧아요. 어, 그 말에 대해서 언어에 대해서도 너무나 많은 재료가 있어서 어, 골라내기가 힘들 정도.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